일단 보시면 지름이니까 여기는 이 각도 얼마지?
40. 아, 90도요.
직각.
아, 그거 말한 거예요.
바로 직각. 야, 그러면 2하고 4라면 이거 길이 얼마고?
2루트 3.
그치? 피타고라스. 어? 그럼 각도 나왔네? 이 각도는 30도 되는 것이고 이 각도 60도 되겠지. 한 번 더. 윤성아, 이 각도 얼마야?
65.
야, 45도 죽으려고.
아, 45도, 45도.
45도. 그럼 봐, 얘가 길이가 4다. 4라면 이거 길이는 1대 1대 루트 2니까 2루트 2 되겠죠. 2루트 2 되는 거고 2루트 2 된단 말이야.
근데 지금 구하는 게 CD면은 근데 저기 그 뭐냐 DCB 각도는 45 아니에요?
DCB. DCB 각도, 이거 각도 말하는 거지. 이거?
네. 아니에요.
맞지?
그러면은 그거 쓰면 되는 거 아니에요?
보자. 일단 보시면 45도에 대한 호가 이거 길이니까 이 길이하고 각도 원주각 똑같은 건 이 각도 이거 45도 되겠지. 그럼 마찬가지 이것도 45도 되겠지. 그럼 뭐 쓸 수 있어?
코사인.
코사인. 얘를 x라 두면 x 2 45 2루트 2. 윤성이 불러.
코사인.
근데 저 큰 걸로 해도 되지 않아요?
큰 거 어떤 거? 뭘로 할 건데? 이거?
2루트 3이랑 2루트 2 있으니까.
이거? 아, 이걸로?
네.
상관없어. 그걸로 상관. 편한 걸로 해. 윤성아, 그걸로 부르지 말고 이거 제곱으로 불러. 불러.
코사인 45도.
그걸로 부르지 말라니까. 이거 제곱으로 불러라니까.
아, 2루트 2의 제곱.
그러면 8.
2루트 2의 제곱. 8 제곱.
갑자기 바보가 됐네? 야, 이거 하고 있잖아 지금.
네. 아, x제곱 더하기 2루트 3의 제곱
불러. 오케이. 12.
마이너스 2, 4루트 3x.
2 곱하기 2루트 3. 그 다음에 x, 그 다음에 코사인 45도니까 2분의 루트 이렇게 되겠지. 노가다자. x제곱 천천히 마이너스 루트 6 천천히 2루트 6의 x 그 다음에 플러스 4는 0이지. 잘 봐. 그냥 공식 x는 1분의 b prime 루트 6 풀마 루트의 6 빼기 4 이거 제곱 6 빼기 4니까 2 되겠지. 그럼 봐. 잘 들어. 답이 루트 6 플러스 루트 2 이게 되는지 루트 6 마이너스 루트 2 이게 되는지를 판단해봐.
플러스.
왜 플러스인지 이유를 말할 수 있어야 된다?
왜냐면 2루트 3 루트 3보다 그냥 크잖아요.
그치, 잘 봐. 각도를 봐야 돼. 잘 들어. 보면, 잘 들어. 보면 여기 있는 이 x에 대한 각도가 45도, 75도니까 45 더하기 75는 얼마고? 120. 그러면 얘가 60 되겠지. 그럼 봐봐. 60도에 해당되는 게 2루트 3이 되는 거고 75도에 대한 게 x 되는 거니까 x가 2루트 3보다 커야 된단 말이야. 근데 x가 이 친구가 2루트 3보다 커지려면 당연히 이게 돼버리면 안 될 거니까 이게 되겠지. 대략적으로 그러면 막 넣어주면 루트 12, 10이 되는 거니까 10이라는 건 3.xx 이래 된단 말이야. 근데 이거는 1.xx고 2.xx니까 빼주면 당연히 이거보다 작겠지. 그러니까 x가 이게 바로 정답이겠지. 이거 다시 풀어봐 이거. 안 보고. 지금 풀어봐 이거는.
풀었어요, 저는.
아 그래? 잘했네.